네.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월요일 또 새로운 회차인데 오늘은 이번 주는 진짜 중요한 회차죠. 왜냐면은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떡값을 벌어 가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은 떡값을 날릴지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나에도 다행인 건 주중에 뭐 경기가 많은 것도 있긴 한데 뭐 챔스 이제 조별리그가 시작하고 유로파도 이제 조별리그가 시작하죠. 보통 이제 축구의 꽃은 어디예요? 월드컵 그리고 챔스, 유로파. 이때가 이제 당연히 실력적인 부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강대 약상하면서 대부분 많이 이기는 경기들을 많이 보여주죠. 그래서 이때 뭐 다들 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화이팅하고. 자, 그리고 할게요. <clears throat> 나도 한 번만. 여름바다님은 저번에 가져갔을 때 그 주말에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맞췄는데 뭐 또 이상한 거 끼어갔겠지. 뭐 고배당으로 해갖고 막 무도 잡고 뭐 햄무도 잡고 막 싹 다 그냥 가버렸으니까 그렇겠지. 맨날 저만 하시는 것 같네. 볼 때마다. 아닌가? <laughs> 좀 뭐야, 욕심을 좀 줄이고 가세요. 욕심을 좀 줄이고. 자, 첫 번째 경기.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들은 뭐 설명을 좀 잘 들으시길. 예. 들으시길. 일단은 첫 번째 이랜드 대 경남. 자, 이 경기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비가 오겠죠. 비가 온다. 근데 바람이 뭐 어떨지는 전 잘 몰라요. 경기장 가서 보는 것도 아니고 공이 뭐 진짜 태풍 영향이 근데 위에까지 미치려면은 내일 정도 돼야 되지 않나? 뭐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불 것 같진 않아요. 바람이 불면 이제 뭐 공이 날아가는 것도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 바람이 이제 제대로 받는 팀은 슛을 때리면은 존나 빨리 날아가는 그런 부분도 있긴 하겠죠.
킹콩까꿍 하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걸 배제할게요. 그런 것 같이 다 어떻게 하노? 그냥 비는 온다 이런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맞대결에서는 뭐 1승 1패 각자 이제 한 번씩 이겨줬죠. 그때는 이제 다 경남 홈에서 했고, 오늘은 이제 이랜드 홈에서 하는 부분. 간만에 이제 이랜드가 승리를 했죠. 간만에 이랜드 승리를 했습니다. 얼마 만에 승리한 거고 이거. 분위기적인 부분 살리겠죠. 그리고 이랜드도 앞선에 그 부상당했던 애들 김인성이라든지 이런 애들 다 돌아왔어요. 아세논가 걔 빼고는 주포 공격수들이 다 복귀고 수비 라인들도 좀 복귀를 한 부분. 반대로 뭐 경남은 이제 이민기라는 뭐 주축 수비수가 징계로 빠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 뭐 크게 타격은 없을 것 같고, 뭐 K리그는 뭐 누가 하나 빠졌다고 해서 그거 에이스 뭐 거출란 그런 친구도 아니기 때문에 뭐 의미는 없다고 봐요.
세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런 부분 생각하고, 또 경남이 최근에 경기적인 부분은 솔직히 이랜드보다 낫잖아요. 이랜드보다 낫다. 뭐 용병이 빠져도 뭐 긴급 수혈해갖고 뭐 경기하는 거 보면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도 그렇고, 약간 이 경기는 그거죠. 이랜드의 그래도 간만에 승리, 예? 간만에 한 5경기인가 4경기만인가 승리했다는 부분, 그 폼이 이어질지, 반대로 경남은 그래도 꾸준하게 조금 하는 있는 부분, 어느 쪽을 믿어야 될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이 경기도 약간 뭐랄까 특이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그냥 특이점, 아주 심각한 특이점은 아니긴 한데, 그냥 뭐 이번 시즌에 경남이 그래도 원정에서 연패는 없네요.
한번 할래 님 구독 3개월 감사합니다.
지난 경기 이제 충남아산전에서 한번 졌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리그 개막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원정에서 연패는 없다. 뭔가 안 질 것 같다는 느낌. 실력적인 부분에서도 뭐 크게 차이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역배였으면 프렌 찍고 갈 건데 역배가 아니죠. 당연히 정배를 줘갖고 좀 애매하다. 애매한 부분이 있다. 이 경기는 경남 일단은 승무 사이드 생각하는데 뭘 하나 찍어야 되냐라는 생각하기는 좀 뭔가 많이 어려워. K리그는 <laughs> 뭔가 하나를 확고하게 찍어 드려야 되는데 일단 보류, 일단 대기해보세요. 대기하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언더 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일단 대기해보세요. 승무 어떻게 갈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랜드 역배요. 이랜드 역배 가실 분 가시고, 안양대 전남. 자, 요 경기 아까 위에 거는 잠깐 보류하세요. 그 뒤에 거 바로 말해줄게요. 요 경기 맞대결 1승 1무 1패 각자의 이제 홈에서 승리 한 번씩 가져갖고 무승부 한번 캐버렸죠. 그리고 오늘은 뭐 안양에 김동진 수비수 징계로 빠지고, 그 다음에 아코스티도 햄스트링으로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 근데 햄스트링 부상 자체가 금방 나는 게 아니잖아요. 나와도 재발해갖고 바로 또 부여잡고 도망가는 인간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좀 여건적인 부분 좀 안 좋네요. 물론 조나탄이라든지 그 브라질산 한 명 더 있긴 한데 아코스티 빠지니까 약간 앞선에 조금 희마리가 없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다. 김경준 걔도 이제 계속 부상으로 빠져있는 부분도 있고, 뭐 오늘 돌아올 수도 있긴 하겠지. 아무튼 뭔가 조금 약해지긴 했어요. 근데 전남 이거 믿을 수가 있나? 아? 전남 이거 믿을 수가 있냐고요. <laughs> 승리를 할라 해도 기적적으로 골 처음이고 뒤지고, 지난 경기는 충남아산한테 이 자국 애들로만 있는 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뒤져버리고, 뭐 승을 도대체 언제 할 건지. 지금 18경기째 아마 무승이죠. 이런 팀 어떻게 찍냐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근데 이걸 생각해보면은 안양이 뭐 홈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에 진 적은 딱 한 번 경남전밖에 없고, 이것도 마찬가지. 뭐 안양이 지진 않을 거라 같아 생각해요. 전남이 갑자기 <laughs> 이렇게 잘하는 홈에서 잘하는 안양 상대로 이긴다. 물론 이게 K리그라서 가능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이것도 안 질 것 같긴 해. 근데 이것도 역배를 줄 수 없죠. 당연히 우세하니까 승무 사이드기도 하고, 그리고 뭐 기준점 대비는 굳이 보면 오버인데, 아까 위에서도 경남 승무 그 다음에 이것도 경승무. 그럼 도대체 뭘 갈 거냐? 그냥 이렇게 갈게요. 위에 거랑 합쳐서 그냥 경남무, 그냥 햄무잡이로 그냥 갈게요. 소액으로 가세요.
몰라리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소액. 안양 햄무,
커피 한잔하면서.
안양무, 경남 뭐 햄무 이렇게 갈게요. 그냥 무자비로 그냥 갈게요. K리그 소액으로 가세요. 소액. 몰라리드님 또 감사드리고, 저 경기는 안진마 사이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뭐 승무 승무하면 4박스 가야 되잖아요. 귀찮다 해가 그냥 요걸로 소액으로 갈게요. 소액. 그냥 무자비 소액으로 가볼게요. 대충. K리그는 별로 땡기지가 않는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다 알려준다고요? 어차피 저거 뭐 소액으로 가니까 그냥 저렇게 찍어보세요. 뭐 들어온다는 뭐 100% 보장도 없고 그냥 나도 그냥 대충 뭐 저렇게 찍고 치워야겠다. 뭐 소액이 사람마다 기준이 틀리긴 한데 뭐 0.5콩 가실 분 0.5콩 하고 뭐 1콩 가실 분, 나는 소액이 10콩이다 뭐 10콩 가면 되고 뭐 됐죠? 태풍 온데 축구 하나 보네요. <laughs> 이제 똑같이 말하기 싫다. 아까도 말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야 그거 갈게요. 뭐야 세리에 갈게요. 몬차 대 아탈란타. 리노키아 뭐 결장이고 뭐 델레산드로 뭐 그대로 결장. 아탈은 오늘 뭐야 짐시티랑 자파타 무리엘 결장이죠. 일단은 몬차 뭐 2부에서 올라온 팀이고 그 노팅엄이랑 마찬가지. 예, 그냥 벌레급이네요. 영입만 존나 했지 돈만 썼지 뭐 하는 건 없다. 별로 보통 돈 쓰면은 반전을 보여주든가 뭘 해줘야 되는데 지금 뭐 답도 없다. 수비도 개판에다가 골은 뭐 겨우겨우 막 한 골씩밖에 넣고, 특히나 강팀과의 대결했을 때는 중앙에서 이 압박 감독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공을 쳐 뺏기고 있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조직적인 측면이 꽝이란 팀. 그리고 그대로 결장이고, 뭐 아탈란타가 근데 오늘 이제 앞선에 최전방 중앙 공격수들이 다 부상으로 빠졌죠. 이 늙은이들이긴 하지만은 자파타라든지 무리엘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빠집니다.
찌니쭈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솔직히 2, 3년 전 생각하면은 무리엘과 자파타가 휘젓고 다녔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수도 없이 말을 했지만은 나이들이 좀 있잖아요. 이제 30대잖아, 30대. 20대 쌩쌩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무리엘은 너무 좀 잔부상이 많아요. 인간은 부상도 심하고 얘도 뭐 부상을 못 나오고, 자파타는 햄스트링 도졌죠. 자파타 도졌기 때문에 뭐 두반 사파타, 자파타 영어 발음이니까 얘도 뭐 30대 초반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 둘이가 빠지는 게 조금 타격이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한데, 요새 보면 아탈란타가 뭐 무리엘과 자파타의 뭐 득점으로 이기는 경기는 잘 없다. 의외의 곳에서 자꾸 골들이 나죠. 물론 이제 이선 라인의 말리노브스키라든지 뭐 파샬릭이라든지 이런 애들의 기대감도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laughs> 지금 수비형 미드필더인 이제 코프메이너스가 골을 뭐 지난 경기에서도 3골 박았더만 뭐 하는 인간인지 모르겠네. 뭐 공미도 아니고 수미인데. <laughs> 아무튼 뭔가 지금 앞선이 많이 좀 약해졌다는 그런 부분이 보여지고 있다. 오히려 항상 이제 무리엘과 자파타한테 의존했던 그런 부분을 버리고 새로운 부분을 오늘 좀 찾아야 될 때지 않나. 좀 쌩쌩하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에 그 중앙 공격수가 원래 얘네 둘이었는데 추가로 그 뭐지? 덴마크산이었나? 그 뭐 새로운 애 있어요. 호이룬드였나 뭐인가. 걔 가끔씩 이제 교체로 나왔거든요. 아마 걔를 오늘은 최전방에 쓸 가능성이에요. 그리고 영입도 했기 때문에 뭔가를 이제 보여줄 때가 왔다. 그리고 상대는 그래도 뭐 강팀도 아니고 2부에서 올라오고 돈만 쓰고 뭐 답이 없는 인간들 아닙니까? 그래서 요 경기는 뭐 무리엘과 자파타가 빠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차피 골을 넣는 곳은 지금 앞선이 아니라 희한하게도 삼선 뭐 수미 이런 친구들이 놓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없어도 뭐 얘네는 이겨주지 않을까 이런 느낌입니다. 요 경기는 아탈란타 승 볼게요. 기준점 대비는 뭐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 아탈란타가 예전처럼 치고받고 화끈한 공격이 안 나오긴 하지만은 이 몬차라는 팀이 수비가 다 빠졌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이 이제 두 번째 살레르니 대 엠폴리. 여기는 뭐 결장자는 딱히 뭐 모레니님 또 500개 감사합니다.
머레니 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딱히 뭐 그닥 그닥 없다라는 생각. 물론 이제 그 엠폴리에 뭐 한 명 더 추가로 오늘 결장됐는데 걔는 뭐 첫 경기랑 이제 두 번째 경기에서도 안 뛰었고 뭐 있으면은 좀 더 낫겠지. 근데 뭐 없어도 뭐 그냥 그렇다. 아, 일단 요 경기 살레르니 대 엠폴리. 작년에 5골 주고받았던 거 기억나네요. 그거를 말하시는데 요 경기 그것도 좀 중요해. 작년에 있었던 부분이 중요하긴 하지. 왜냐? 일단 요 경기에 대해서 좀 말할 게 많아요. 말할 게 많아. 일단 살레르니 뭐 몇 번 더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작년에 이제 기적적으로 꼴찌 달리고 있다가 그 강등 면했죠. 감독도 바꾸고 이 짜투리 애들 영입 많이 해가지고 겨울 이적 시장 때 화끈하게 바꾸면서 뭐 좋은 이제 결과를 뽑아냈고, 이번 시즌에도 시작할 때 변방두리에 있는 애들 몇몇 좀 긁어 모아갖고 스쿼드의 보강도 좀 했고, 기본적으로 감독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계속 그때도 생각이 난다. 막판에 아 끈끈함이 있다. 그리고 선수들의 의지도 넘치기도 하고 전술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뭐 지금 살레르니 괜찮다고 생각해요. 리그 시작하고 뭐 로마한테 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 작년에 보여줬던 이 끈끈한 수비력이 계속 보존되고 있다. 물론 공격적인 측면은 좀 뭐 그렇게 뭐 좋다는 생각이 안 들긴 한데 잘 틀어 막을 수만 있다면 충분하고, 반대로 엠폴리는 뭐 리그 시작하고 나서 아직까지 승리가 없죠. 그 최근에 3연무 캐고 있고, 붙은 팀이 근데 생각보다 이번 시즌에 막 강팀이라고 좀 볼 수 없는 팀들도 아니기도 하고, 전력적으로 뭐 강화가 뭐 된 팀도 아니기도 하고 그런 팀들 상대로도 계속 비기고 있다는 것 자체도 조금 껄쩍지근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상성적인 부분, 작년이랑 뭐 옛날 조금 보면은 살레가 엠폴리한테는 뭐 거의 이겨본 적이 없죠. 작년 생각하면은 1무 1패로 졌어요. 근데 그 가장 최근 경기가 이제 무승부를 했던 거 1대 그때 이제 감독이 바뀌었죠. 엠폴리의 감독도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엠폴리 감독은 이제 2022년에 들어왔었고, 얘도 한번 잘리고 이제 새로 들어왔죠. 그리고 살레르니 감독도 후반에 다시 들어와가지고 경기를 펼쳤을 때 그때 이제 1대1로 비겼지만은 살레르니 거기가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력도 더 나았던 게 기억이 난다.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말인즉슨 지금 유리한 조건적인 부분은 살레르니가 보강도 더 잘했고 또 홈이란 이점도 있고 그때보다 좀 더 괜찮아진 스쿼드. 그리고 요 경기 특이점이 있다. 특이점이 있어요. 요 경기. 요 경기는 뭐 K리그 걔네보다는 좀 더 특이점이 있죠.
호두 물결표 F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데이터적인 그 수치가 쌓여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경기 살레르니가 물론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엠폴리한테 거의 이긴 적이 없어요. 근데 그 특이점이 뭐냐면은 살레르니가 홈에서 엠폴리 상대로 연패를 당한 적은 없어요. 이때가 48, 49 시즌부터. 아마 여러분이 보시는 거는 막 찔끔 나와 있을 거예요. 뭐 한 17년도, 22년도까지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 저기 먼 과거 얘네가 역사상 처음 만났을 때부터 보면은 살레르니가 그 컵 경기까지 다 포함해서, 이거는 컵까지 다 포함해서 보면은 연패는 없어요. 연패. 예, 연패는 없다는 거. 그 말인즉슨 지난 시즌에 한번 졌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최소한 안진마까지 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근데 살레르니가 또 정배잖아요. 프렌을 못 찍으니까 승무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그래도 무승부보다는 승리가 땡기네요. 이 경기는. 살레승. 아까도 말했지만은 작년에 맞대결했을 때 감독이 바뀌고 나서부터도 원정에 좀 경기력도 더 좋았고 이번 시즌 뭐 보강도 더 잘 됐고 충분히 살레르니가 이제 갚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우주짱 민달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살레르니 승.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 경기는 언더 봐야죠. 언더. 뭐 엠폴리랑 뭐 살레르니 최근에 득점하는 꼬라지 보면은 뭐 저득점. 근데 너무 보여서 언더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너무 언더 같다는 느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할게요. 왜 이렇게 덥냐? 비가 와서 습한가? 잠깐만요. 물 한 잔 마시고.
잠깐만요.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토리노 대 레체. 토리노는 신고 미정의 중앙 미드필더인 리치 미정의 미란추크는 결장. 레체는 뭐 주포 공격수인 스트레 패장가 뭐식인가 결장이네요. 일단은 요 경기 일단 토리노가 수비 쪽과 중앙에 뭐 오늘 선수 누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주포 공격수가 지난 나폴리전부터 빠졌고, 근데 얘가 있다고 해서 뭐 모든 걸 다 해결할 친구는 아니죠. 레체도 지금 보면은 공격 뭐 득점에 대한 부분이 매우 이렇게 썩 좋지 않은 부분이 보여지고 있고, 아무튼 뭐 여러모로 둘 다 경기적인 부분 생각하면은 득점에 대한 기대감이 좀 큰 팀은 아니에요. 토리노도 그렇고, 토리노가 물론 최근에 원정에서 그 2부 팀들과의 대결에서 실점을 꼬박꼬박 하긴 했는데, 토리노가 그래도 홈에서 원정이랑 경기력이 확실히 다르죠. 홈에서 뭐 끈끈함을 계속 이어질 수 있던 부분, 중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에 수비력이 기본적으로 바탕이 잘 돼 있는 팀이죠. 감독도 안 바뀌었잖아요. 감독도 안 바뀌었고 뭐 그런 부분, 득점에 대한 기대감은 솔직히 크게 좀 떨어져요. 그 이 레체란 팀도 보니까 뭐 2부에서 얘도 한 2년 전인가 올라왔다 다시 내려갔다 있는 건 아이가, 뭐 최근에 사수, 엠폴리, 나폴리랑 했을 때도 뭐 1실점으로 끊어가는 거 보면은 토리노의 공격 생각하면은 뭐 쉽게 뚫을 거라는 생각도 안 들기도 하고, 뭐 토리노가 거출하게 공격수를 뭐 영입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보내면 보냈지, 뭐 벨로티도 보내고 했잖아요. 둘 다 뭐 좀 힘든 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힘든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고, 그다음에 그래도 승을 간다면은 뭐 레체가 지금 뭐 한 번도 못 이기고 있고, 물론 오늘 이길 수도 있긴 한데 토리노 원정은 누가 와도 좀 빡센 경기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 공격력이 좋은 팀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요 경기는 뭐 언더에 토리노 승 볼게요. 대충 뭐 이렇게 말했으면 알아들으실 거라 예상하고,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 바야돌리드 대 알메리아. 여기는 뭐 그냥 그대로. 그다음 알메는 주전 미드필더인 에구 에라스란 친구가 미정이네요. 중앙 미드필더. 그래서 뭐 안 나오면 얘 쪽에 한 명 전력 누수가 있다는 부분. 근데 지금 그걸 떠나서 바야돌리드도 뭐 2부에서 올라온 팀이고, 알메리아는 이제
킹큐페투님 구독 5개월 감사합니다.
알메리아도 2부에서 올라온 팀 아닙니까?
그런 부분 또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에 경기도 물론 바야돌리드가 강팀과의 대결들이 많았어요. 바르셀로나, 비아레알, 세비야. 세비야 이제 강팀 껴줘야 되나. 아무튼 <laughs> 걔네 경기에서도 뭐 걔네 3명이랑 붙었기 때문에 좀 뭐 실력을 제대로 판가름할 수 없다. 뭐 원래 이제 강대 가면 뭐 약팀들이 좀 발리니까. 반대로 알메리아는 조금 뭐 약한 팀 꼽사리 막 엘체 하나 정도 끼긴 했는데 그래도 세비야 상대로 홈에서 이겨줬고 레알 상대로도 지긴 졌지만 아쉽게 졌고, 그냥 경기적인 부분은 뭐 그냥 이런 기록지 상으로만 봐도 알메리아 쪽이 좀 더 낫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뭐 추가를 하자면은 둘 다 2부에서 올라왔다 했잖아요. 그럼 2부 때 이제 맞대결 했을 거 아니에요. 맞대결. 응? 그때 당시에는 1승 1무네 1승 1무 1승 1무로 알메리아가 우세한 부분, 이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그 EPL 때 말했죠. <laughs> 노팅엄 대 그 뭐야 본머스, 얘네도 이제 2부에서 올랐잖아 이번 시즌. 근데 노팅엄이 선수도 많이 바뀌고 했고 홈이기도 하고, 그래도 이제 뭐 그때 당시 이제 본머스한테 밀렸기 때문에 2부 때 밀렸기 때문에 선수들도 많이 바뀌고 이겨주지 않을까 했는데 처발려 버렸네요.
과연 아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3대2로. 이 2대0인가? 이기고 있다가 2대1이었나? 아무튼 이기고 있다가 뒤지는 거 보면은 얘네도 그 2부 때 시절 뭐 똑같이 가지 않을까? <laughs> 알메리아가 2부 때도 뭐 진 적이 없고 경기적인 부분도 크게 밀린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경기 뭐 데이터 지펴보니까. 이 경기는 또 알메리아가 원정이다 보니까 역배를 받았죠. 이 경기는 알메리아 프렌승 볼게요. 현재 뭐 경기적인 부분도 알메리아가 좀 더 나은 것 같고, 뭐 2부에서 올라온 뭐 친구들인데 그때 당시에도 뭐 알메리아가 우세했던 경기를 보여줬고, 알메리아 공격 사디크 이적에 영향이 없을까요? 그것도 뭐 누수는 있죠. 왜냐하면은 최근에 그 두 경기인가 골 넣었지 않았나? 있긴 한데 바야돌리드가 뭐 공격이 <laughs> 좋다는 팀은 솔직히 아니라 생각해요. 비빌 수 있다 이런 마인드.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뭐 상대 전적 봤을 때 바야돌리드가 알메리아 상대로 홈에서는 거의 진 적이 없다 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또 저는 비빌 수 있다는 마인드 보여줄게요.
아임색즈즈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 말인즉슨 뭐예요? 요거는 뭐 역배보다는 무승부가 뭐 땡긴다 이런 느낌으로 그거 볼게요. 프렌. 됐죠? 그 다음에 요것도 언더. 아까 말했듯이 뭐 골잡이 그 이슈도 있고, 뭐 얘네가 2대2 하면서 묵해겠어요. <laughs> 그래서 뭐 굳이 보면 언더 볼게요. 됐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